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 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이 우크라이나 사태가 3주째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 제이크 설리번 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하고 양제츠 중국 공산당 정치국원이 이탈리아 시간으로 14일 이탈리아의 로마 아스타리아 호텔에서 만나서 7시간여 동안의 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문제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 두 사람의 만남은 지난해 10월 스위스 쥐리히에서 회동한 다음에 5개월여 만이고요. 지난달 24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면 침공한 지 18일 만입니다. 이 설리번과 양제츠의 만남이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건 이 러시아의 침공으로 시작된 우크라이나 사태가 지금 중대 기로를 맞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날 이 설리반과 양제츠의 만남에서 가장 중요하게 논의된 사항은 러시아가 중국의 군사장비 등의 지원을 요청했다, 이 내용입니다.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는 현지 시간으로 13일 미국 정부 고위 관계자를 인용해서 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다가 거센 저항에 직면한 러시아가 이 중국의 군사장비 및 경제 원조를 요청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다만 이 당국자는 러시아 정부가 중국 측에 어떤 종류의 무기를 요구했는지 또 중국이 어떻게 반응했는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뉴욕타임스는 미 당국은 러시아에 대한 정보 취득 방법을 비밀로 하기 위해서 어떤 군사장비를 요청했는지는 밝히지 않기로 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이어서 러시아는 미국과 유럽, 아시아 국가들의 광범위한 제재로 인해 자국 경제 침체에 대응하기 위해서 중국에 추가적인 경제 지원도 요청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서방 언론의 이런 보도에 대해서 중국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오리잔 외교부 대변인은 14일 정례 브리핑에서 최근 미국은 우크라이나 문제와 관련해서 중국을 겨냥한 가짜뉴스를 잇따라 유포하는 등 속셈이 매우 사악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이 우크라이나 문제에 대한 중국의 입장은 일관되고 명확하다 그러면서 우리는 줄곧 평화를 권하고 대화를 촉구하는 데 건설적인 역할을 해왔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중국 당국이 러시아의 지원 요청 자체를 강력히 부인하고 있습니다만은 정작 주미 중국 대사관은 이와는 결이 다른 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런던의 더 타임스가 14일 보도를 했습니다. 더 타임스는 워싱턴 주재 중국 대사관은 해당 보고서의 존재를 축소하긴 했지만 부인하지는 않았다 그러면서 루펑이 대변인은 상황이 당혹스럽다, 또 긴장된 상황이 악화되거나 이 통제불능 상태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우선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입수한 미국은 즉각 중국에 고위급 회담을 요청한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타임스를 비롯한 서방의 언론들이 보도하기 하루 전 고위급 회담이 이루어졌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과 회담을 하면서 이번 회담이 갖는 의미를 미리 전 세계에 공표한 것인데요. 이건 사전에 러시아의 의도를 공개하면서 그런 이슈가 더 이상 현실적으로 진전되는 것을 막기 위한 그런 목적이 있다 하는 겁니다. 이건 그동안에 미국이 보여왔던 러시아 관련 정보의 사전 공개, 이 공개를 통해서 러시아의 의도라든지 계략을 차단해왔던 방식을 그대로 따라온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설리번 보좌관은 중국의 양제츠를 만나기 전에 CNN과 CBS 방송 등에도 잇따라 출연해가지고 우리는 중국이 러시아의 어떤 형태의 물질적, 경제적 지원을 실제로 하는 범위에 대해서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우리는 어떤 나라가 경제제재로 인한 러시아의 손실에 대해 벌충해 주는 것을 좌시하거나 지켜보지 않겠다는 점을 중국에 전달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제재 회피를 도울 경우에 분명히 대가가 있을 것임을 중국에 직접 또 비공개로 전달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설리번 보좌관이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이런 사실을 공개하고 또 동시에 중국에 대해서 강력한 경고를 잇따라 보내는 것은 이런 정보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고 특히 이 러시아의 요청에 중국도 긍정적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로이터 통신은 현지 시간으로 14일 중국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할 의향이 있다, 이런 신호를 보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로이터는 이어서 이 정보가 외교 전문으로 보내지고 정보 당국자들에 의해서 직접 전달됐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이 이런 계획을 부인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또한 중국이 러시아에게 보낸 전문에는 러시아의 무기를 제공하려는 중국의 의향에 대해선 상대적으로 모호하게 돼 있지만 이는 실제 상황이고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로이터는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미국에 딱 걸린 겁니다. 결국 설리번 보좌관이 양제츠를 이탈리아 로마에서 만나기로 한 것은 러시아가 중국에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요구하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를 했고 또 중국 역시 여기에 대해서 응할 조짐을 보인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중국의 엄중한 경고와 함께 이 시점에서 이 중국의 역할이 뭔가 이걸 직접 협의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이번 미중 간 고위급 회담에서 설리번 보좌관은 양제츠에게 만약 중국이 러시아에게 무기라든지 경제적 지원을 강요할 경우에 중국도 지금 러시아가 받고 있는 강력한 제재를 그대로 받을 수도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중국의 움직임을 면밀하게 주시하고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우리가 전달한 것은 중국이 러시아의 군사적 지원이나 제재를 위반하는 다른 지원을 할 경우에 중대한 결과에 직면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네드 프라이스 국무부 대변인도 언론 브리핑에서 중국의 러시아 지원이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인도태평양 지역의 동맹과 중국 간 관계에 미칠 영향에 대해 경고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리차드 하스 미국 외교협회, 그러니까 CFR 회장은 트위터에서 러시아를 지원한다면, 그러니까 중국이 러시아를 지원한다면 중국은 스스로를 상당한 제재에 처하도록 만들어 결국 왕따를 자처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거절한다면 적어도 미국과 서방과의 협력 가능성을 열어놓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하스 회장은 이어서 중국과 미국의 관계의 결정적 순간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중국이 푸틴 편에 서서 군사, 경제, 외교적 지원을 제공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제재를, 장기적으로는 미국의 깊은 증오를 마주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설리번 보좌관은 중국의 대러시아 지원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이런 경고에 이어서 중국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을 중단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달라고 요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더 타임스는 14일 미국의 백악관이 푸틴에게 전쟁을 끝내도록 압력을 가하도록 중국을 설득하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러시아가 군사장비 및 경제적 지원을 중국이 요청했다는 것은 그만큼 이 러시아가 위태로운 상황으로 빠져들고 있다는 것이고요. 이건 사실상 중국이 지원을 거부한다면 러시아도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전쟁을 어쩔 수 없이 중단해야 될 상황에 처할 수 있다, 이렇게 미국은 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러시아 위기 상황을 중국이 살려주면서 전쟁을 지속시키려고 하기보다는 중국이 역으로 전쟁 중단을 설득하면서 이 전쟁 종료 후에 경제적 지원을 약속하는 것이 이 중국이라든지 다른 국가들에게도 유익이 될 것이다, 이렇게 미국은 판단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미국의 강력한 경고를 받은 중국은 과연 앞으로 어떻게 행동하게 될까요? 러시아는 이미 이 서방 세계의 경제 제재 때문에 국제금융망인 스위프트에서 퇴출당했었죠. 그 이후에 이걸 우회를 하기 위해서 중국이 위안화 국제화를 위해서 만든 중국판 스위프트인 CIPS를 활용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이걸 거부한 바 있습니다. 이 우회 경로를 활용하게 되면 곧바로 미국이 그걸 체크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중국도 제2차 제재, 그러니까 secondary boycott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러시아의 중국에 대한 군사적 경제적 지원 요청도 비밀 문서로 중국에 전달했지만 미국의 정보망에 걸려들면서 더 이상 중국 역시 비공개적 지원을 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황에서 중국이 취할 수 있는 방법은 대놓고 러시아를 지원하는 건데요. 이건 미국 및 서방 진영하고 정면 대결을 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중국이 이런 방식을 채택할 리는 만무하죠. 중국이 러시아와 함께 동반자살을 하겠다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탈리아의 정부 고위 관료이고 중국 전문가인 미켈레 케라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중국이 러시아에게 그 같은 지원을 할 강력한 유인 요소가 거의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중국에게도 고통이나 다름없고 중국 경제의 안정적 발전을 고려한다면 러시아를 지원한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방안이다. 이렇게 워싱턴 포스트에 말을 했습니다. 게라치는 오히려 여러 중국 관리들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의 중재를 중국이 맡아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서 푸틴과 젤렌스키 사이에서 중재를 하려면 중국은 당연히 중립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러시아에 대해서 휴전 협상의 당사자로 나서는 것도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14일 유럽연합과 미국은 중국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저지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취하기를 고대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나 중국이 뭘 할 것인지 계산할 때 중국이 여전히 미국의 지정학적 최우선 관심사인 상황에서 미국과의 관계에 대한 깊은 불신이 그 모든 협력 요청에 먹구름을 드리우게 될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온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중국은 러시아하고의 전쟁 중단 협상을 시도하는 것에 대해서 미국도 이에 상응하는 대가를 중국이 해줘야 되는데 그럴 만한 유인 요소가 없다는 겁니다. 또 어떤 방식으로든 휴전 협상을 하게 되면 중립적 위치에 서야 되는데 중국이 과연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이런 현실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자칫 러시아의 분노를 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또 그렇다고 러시아 편만 들게 되면 우크라이나의 반발을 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위험한 중재자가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양제츠가 설리번을 만났을 때 대만 문제를 집중적으로 거론했던 겁니다. 양제츠는 러시아의 전쟁 종식 중재자로 나서는 조건으로 대만 문제에 미국이 깊이 관여하는 것을 중단하라고 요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미국이 그런 요구를 받아들일 리가 만무하죠. 그래서 이번 이 설리번과 양제츠 간의 협상이 개운하게 마무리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만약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식된다면 우크라이나 전쟁에 발을 들이지 않고 있는 미국이 다시 대만 문제에 집중하게 될 것이라는 점도 중국의 우려사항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중국 푸단대의 국제관계 전문가인 런샤오 교수는 미국은 러시아 제재에 집중하면서 중국이 중재하는 데는 사실 관심이 없어 보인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입장에서는 미국이 이 기회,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을 활용해서 서방 동맹들하고 밀착하고 앞으로 그들이 중국에 맞서서 더욱 뭉칠 위험이 있다. 이렇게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말을 한 겁니다. 어쩌면 그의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중국의 러시아 지원을 차단하기만 하면 목적은 달성됩니다. 중국의 중재가 없더라도 이 우크라이나 전쟁은 그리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러시아가 설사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를 포함해서 대도시를 장악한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해서 전쟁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어떻게 보면 또다시 이어질 것이고 계속해서 전쟁은 또 다른 국면에서 전개가 될 겁니다. 이건 러시아 푸틴의 몰락을 가져오는 또 다른 출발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미국은 믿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중국의 딜레마가 있는 겁니다. 와이타임즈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